진주시는 올해 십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단독주택 지역의 도시가스 공급을 확대하고 보조금 지원 한도를 가구당 최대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대폭 상향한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이번 단독주택 도시가스 지원 사업은 서부 경남 지역의 도시가스 공급업체의 사업성이 떨어져 도시가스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는 취약지역의 도시가스 공급 배관 설치 공사비 부담금을 시 보조금으로 지원하는 사업으로 도시가스 보급 확대로 시민의 연료비 경감 및 주거환경 개선에 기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도시가스 보조금은 도시가스 공급관 설치비 중 수요가 부담이 시설 분담금의 육십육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중 최대 삼백만 원까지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진주시는 이를 위해 지난해 관련 조례를 정비하고 지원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그동안 도시가스 공급업체는 수익성이 높은 산업용 공동주택 위주로 가스를 공급하고 가구 밀집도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선별적인 투자를 해왔습니다. 상대적으로 공사 여건이 어렵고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이 큰 시 외곽 단독주택 지역 등은 도시가스 공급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실정입니다. 지난 민선 칠 기 조규일 진주시장은 시민이 행복한 부강한 진주를 만들기 위해 단독주택 지역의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공약사업으로 추진, 이천십구 년 관련 조례를 전면 개정하고 경제성이 낮은 단독주택지에 도시가스 설치 보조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부터 작년까지 총 이십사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천전 성북 중앙 상봉 이현동 지역 이천팔백여 세대의 도시가스 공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관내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통한 에너지 복지 사각지대 해소 및 지역 간 불균형 해소를 위해 진주시 도시가스 보급 확대를 위한 타당성 분석 용역을 실시한 결과를 바탕으로 향후 진주시 도시가스 보급 가능 지역에 도시가스 보급 로드맵을 수립하고 도시가스 공급업체와 협업을 통해 지속적으로 도시가스 공급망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경제성 문제 등으로 도시가스 보급이 어려운 대평면 대평리 이백칠십 세대에 대해 진주시에서는 처음으로 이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엘피지 소형 저장탱크 보급과 배관망 구축 사업을 추진해 이천이십칠 년 말 준공할 예정입니다. 엘피지 소형 저장탱크 보급 사업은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밀집된 마을 단위 지역을 대상으로 엘피지 소형 저장탱크와 배관망을 구축하고 각 가정마다 엘피지 보일러, 가스계량기 등 부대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엘피지 소형 저장탱크를 활용할 경우 기존 엘피지 용기나 실내 등유를 이용한 개별 배송 방식에서 집단 공급 방식으로 전환됨으로써 연료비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진주시는 도시가스 보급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열두 개 면지역의 에너지 복지 불균형 해소를 위해 진주시 엘피지 소형 저장 탱크 및 배관망 구축 방안 연구 용역을 통해 진주시 실정에 맞는 엘피지 배관망 보급 여건 검토 및 단계별 보급 전략을 마련하고 향후 도시가스 공급이 어려운 지역에 엘피지 배관망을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 관계자는 단독주택 도시가스 지원 사업으로 가스, 시 관계자는 단독주택 도시가스 지원 사업으로 가스 공급의 안정화와 연료비 절감은 물론 주민의 에너지 복지 향상과 주거 환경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